성태과 진원 아이씨.
시원하게 다 그지?
응. 아, 하품한다. 어이구 좋아. 안녕하세요, 초캠티비입니다. 저희 이제 텐트 설치 다 완료했습니다. 와, 여기 오늘 하늘이 아주 깡패네요, 깡패. 여기 캠핑장 바로 앞으로는 아이들 놀기 좋은 계곡이 있고요. 방방이도 있고 그네도 있고 편의동도 아주 깔끔한 가평 사계절 캠핑장에 왔습니다. 지금 저희는 씨 일 사이트에 텐트를 쳤는데요. 캠핑장 리뷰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그늘이 아주 풍부한 B 사이트가 있지만 사이트가 좁은 관계로 씨 일 사이트에 텐트를 치고 앞에 그늘가만 좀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laughs> 이거 텐트 하나 샀어요. 이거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갔는데 삼성카드를 이용하면 삼만 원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그래갖고 만 구천 원에 샀습니다. 만 구천 원. 버팔로 키즈 텐트인데요. 자동 텐트예요. 그냥, 그냥 펼치면 펴지고 이거 관절만 꺾으면 바로 접히는 거고요. 이게 사방이 위아래로 모기장으로 돼 있습니다. 출입구는 양쪽으로 있고요.
여기 위에도 뭐 물건이나 이런 거 집어넣을 수 있게 입구가 돼 있어요. 우리 지금 꼬물이 <laughs> 안에다 이것까지 넣고 이불 넣고 지금 선풍기 쐬고 쉬고 있습니다. 지금 배가 고파서 많이 예민해요. <laughs> 그리고 텐트 설치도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아이고, 옆에 빨래줄 아주 길다랗게 해놨죠. 이따 계곡 가서 놀 거라서요. 이건 제가 뭐 많이 보여드렸죠. 이렇게 돼가지고 고리만 걸면 편하게 연결할 수 있게 저희는 지금 두 개로 연결해 놨습니다. 아주 편리합니다. 이거 끊어지지도 않고 텐트 설치도 이렇게 완료했어요. 우리 오늘도 우리 민서가 못 왔어요. <laughs> 학교 가가지고 카카오 프렌즈 캠핑 체어 놨고요. 그 다음에 실내도 워터펌프, 뭐 제빙기, 워터저그, 냉동고까지 해갖고 싹 완료했습니다. 타프팬 두 개도 아주 신나게 돌아가고 있고요. 실내도 다 완료가 됐어요. <laughs> 우리 꼬, 어딜 가든 다 꼬물이 거야. <laughs> 꼬물이 그늘막이랑 서클 틀어놨고요. 실내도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얼른 이제 점심 먹고 계곡 놀러 가야겠네요. 어, 너무 더워. 소혜야, 밥 먹고 놀러 가자.
밥을 안 줘, 엄마가.
아, 그랬어? 꼬물이 일로와, 아빠한테.
여기 샤워실 칸칸인 거 알아?
칸칸, 어, 남자 화장실은 그걸로 돼 있어.
커튼, 커튼.
커튼으로 돼 있어. 어, 그 냄새 되게 좋지?
어.
되게 깔끔해.
편백나무 그 냄새 나던데?
어, 나무 향 나더라.
어.
너무 좋아. 와, 여기 진짜 풍경 죽인다.
깨끗함 최고야.
어, 와. 이 풍경이 너무 좋아. 지금 우리 꼬물이 화가 많이 났어요.
기저귀도 갈아.
어, 기저귀도 갈고 밥도 먹어야 돼요. 지금 화가 많이 났어요. 우리 꼬물이 욕조 가지고 왔어요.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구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웃음이 절로 나와. 어이구 좋아.
아그 좋아.
아빠, 이거 뜨거운 물이야.
<laughs> 음, 따뜻한 물.
근데 시원해?
응, 아직 애기라서 차가운 물로 못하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그렇게 좋아.
아이고 좋아. 놀아 이제.
언니가 물 적셔주네. 아이고 좋아. <laughs> 그렇게 좋아. 아이고 맛있겠다.
한 끼, 한 끼 스택.
뭐?
한 닭이 아니고 한 끼 스택.
우리 소희는 아직도 물놀이 좀 딸꾹질한다. 이제 나와야겠다. 그리고 이거는 당근마켓에서 만 원에 구입했습니다. 요즘 당근마켓 들어가면 꽤 쏠쏠해요. 완전 저렴하고 잘 나오더라고. <laughs> 그리고 동네라서 직거래로 사기가 편해. 와, 살얼었네.
응.
아, <laughs>
가끔.
아, 뜨거워.
와, 일찍 와서 했더니 여유롭다.
날 덜 뜨거울 때 치니까 더 좋았어.
어.
아까 오늘 우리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잖아.
그러니까 우리 일찍 왔잖아.
응. 아까 그거 알아? 밥을 먹기 전에 밥이 다 떨어진다?
저 텐트 있으니까 소희랑 저기 기다리고 있고 괜찮지, 소혜야?
응. 우아하게 엄마. 아.
<laughs> 소희 옷 갈아입혀.
어. 찾았다.
또 오라.
밥 먹을 땐 물이에요.
음, 여기도 이제 그늘이 오네. 아까는 실사이트 그늘 하나도 없더니. 괜찮다.
아, 애들 아까 있던데 그늘이었는데 햇빛 봐.
어, 이제 햇빛 들어오잖아. 여기가 땡볕이었는데 이제 여기가 그늘이. 그러니까 해가 요렇게 가네.
응.
이렇게.
어떻게 보면 잘 친 것 같아.
음, 계곡에서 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낚시터에서. 너 거기에서 낚시도 하고 많이 하더라.
구더기 사올걸.
음, 전지낚시 할걸.
응. 나 에어컨?
어?
나 에어컨.
내가. <laughs> 아. 여기 와이파이가 있는데요. 와이파이는 요 캠핑이라고 돼 있거든요. 여기 캠장님 전화번호가 비밀번호고 연결됐네요.
됐어?
저희 자리에도 이제 그늘이 지고 있어요. 여기 C 사이트가, 사이트가 제일 넓고 오후 되면은 그늘이 넘어오니까 폴딩 트레일러 캠퍼분들은 여기 C 사이트 추천하겠습니다. 여기 이 번, 여기 씨 이 번 자리도 그늘이 좋아요. 씨 이 번 자리도 좋고 뭐 투폴딩도 아주 가능한 크기입니다. 야, 여기 괜찮다. 아까는 저기가 완전 그늘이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햇빛이 오고 있죠. 여기 오후에는 C 사이트, 오후에는 C 사이트를 이용해야 됩니다. 아이고, 이제 설거지하고 계곡 가야겠네요. 어우, 더워. 물도 그냥 뜨거운 물인데도 물빨이 세네. 여기에는 아이들 타고 놀 수 있는 나무 그네도 있습니다. 아, 이거 화장실 들어오면 냄새 너무 좋아요. 아, 깨끗하다. 무려 비데입니다. 비데. 비데에 화장실도 있고요. 여기 좌변기 이렇게 세균 닦는 제거제도 있습니다. <laughs>
오.
오, 좋아. 이거 캠핑장에서 이거 그늘막 해놓은 거래.
응?
오, 좋다. 자, 가평 사계절 캠핑장 앞에 계곡입니다.
아빠 물고기 없는 것 같은데? 오, 시원한데?
와, 시원하지?
왜 그렇게 정도 안 돼?
어.
이렇게
저기로 계곡 내려오시면요, 길이 좋게 돼 있습니다. 요 돌 위로 오지 마시고 저 옆길로 해갖고 내려오시고요. 요 그늘막, 요 캠핑장에서 준비해 놓은 거고요. 저기 건너편에도 그늘막이 있죠. 저것도 캠핑장에서 준비해 놓은 겁니다. 보호자들 여기 앉아서 쉬라고.
오!
물 어때?
차갑지도 않고 미지근하지도 않아. 딱 좋아. 이거 뛰어다 물고기 잡는 거랑 너무 잘 것 같은데?
오, 깊이는 어때?
딱 이 정도야.
이게 나야?
받아라! 잡았다! 잡았다! <laughs> 물고기 잡았다! <laughs> 물고기 한 마리 성공. 어, 어, 기분이 어때요? 기분 좋아요?
이렇게 시원한 물은 처음이에요.
<laughs>
오빠 우유가 얼었어.
어?
이거 몇 도야 지금?
지금 영하 일 도로 돼 있는데?
이쪽 냉동고 밑에 쪽이라서 그런가 보다.
아빠, 내 얻었어.
<laughs> 아래쪽이라 그런가 보다.
어, 우와, 어, 서로는 봐.
슬러시가 돼버렸네. 시원하게 써서해. <laughs> 오, 뭐, 얼음이야? <laughs> 저희 지금 냇가 갔다가 와서 소희 지금 샤워했고요. 응가를 하셨습니다. 우리 꼬물이도 깨끗하게 씻고 나왔어요. 아이고, 오늘은 옐로우네. 어휴, 마사지도 받으셔야지. 어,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기분 좋아요. 어이구, 뭐 말하고 싶은가 본데요? 뭐 할 말 있어요? 왜 오늘은 옹알이 안 해요?
힘들어요.
어, <laughs> 오늘은 힘이 들어요.
힘들어요.
아이스크림 사주러 갈까요?
어이구, 허락해줬어? 어, 그, 그리고
소희는 뭐 먹어?
소희는 먹을 거야? 아우, 당연히 소희도 먹을 거야. 소희 언니는? 갑자기 또 심기가 안 좋으시네. <laughs> 종잡을 수가 없네. <laughs> 여기 사계절 캠핑장 바로 옆으로 저렇게 하나로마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오실 때는 아이스박스 좀 가볍게 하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료나 뭐 술 이런 게 좀 무겁잖아요. 그냥 딱 드실 때쯤 돼가지고 바로 옆입니다. 그냥 바로 옆 건물이에요. <laughs>
여긴 그래서 매점이 없나 봐.
어, 운영할 필요가 없지. <laughs> 하나로마트가 있는데.
아, 뭐 괜찮네.
뭐라고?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보여. 어우, 시원해.
오빠 아이스크림 뭐 먹어?
응, 보고.
쿠키앤크림?
나는 비비빅 먹을래?
아유, 정말.
<laughs> 아이고, 이거 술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 오셔야겠네. <laughs> 어이구, 술이 그냥. 응, 우린 더위사냥 나눠 먹자.
과일 봐.
이거랑
응?
더위사냥이랑 구구콘이랑 해서 사천 얼마니까 오천 원의 행복이네.
아빠 사천팔백 원이라고.
<laughs> 바로 옆에 캠핑장.
근데 여기 걸어다니는 사람 꽤 많아.
음, 주변에 펜션하고 이게 많아서 그래. 아까 씻을 때 뜨거운 물 엄청 잘 나오더라.
어, 진짜 잘 나와. 나는 이 바깥에 야외에서도 뜨거운 물이 많이 나온다는 게 신기해.
그지?
이게 뭐야?
아까 여기다가 장작 넣고 불 지피시더라고. 저걸로 물을 데피는 건가 봐. 뜨거운 물 진짜 수압도 되게 세.
아, 어, 장난 아니야.
수압도 세고 뜨거운 물도 잘 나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지. 화이트쇼 이거 냉동고에 넣어놓고 올까?
지금 먹을 건데요? 아, 저녁에 먹을래.
지금 먹을 거야?
냉장고에 넣어줘, 오빠.
응.
웬만하면 그 우유 있는 그 입구 쪽으로.
응. 아이스크림 먹고 와서 잠깐 쉬는 사이에 소에 잠이 들었습니다. <laughs> 더울까봐 선풍기 켜놨더니 뚝 떨어졌네. <laughs> 저희 오늘 저녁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사온 돼지 뭐? 볶음? 아무튼 그거예요. <laughs>
부속물 볶음 아니야?
돼지 부속볶음.
이럴 땐 그리들이 참,
그리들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럴 때는.
그지? <laughs> 그리들 하나 사?
아니, 근데 몇 번이나 또 쓴다고.
자주 쓸 것 같은데?
어?
그리들 있으면 자주 쓸 것 같은데?
그지?
어. <laughs> 오, 감성.
미안한. 이렇게?
<laughs> 감성인데.
뭔가 좀 이상한데?
<laughs> 우리는 얌전하게 기다리는 거 못해. 후다닥 태워버려야지.
우리 스타일 아니야.
어, 확 해갖고 먹어야 돼.
내가 이렇게, 이렇게 매워졌어. 이렇게 이렇게 옆구리 지나갔어.
넌 목젖이 옆으로 있니?
응. 뭐야, 이건?
먹어봐. 다 먹을 수 있는 것들이야, 소혜가.
아, 시원하다.
호이, 호이.
그렇지.
됐다.
음. 소주 안주인데?
맥주.
소주 좋아하는 분들도 요런 게 많이 잘 먹잖아.
소주는 탕에 먹어야 돼.
무슨 탕?
음.
이런 건 맥주. 어, 좀 매운데?
아, 맵다.
소혜 안 매워요?
살짝.
못 먹을 정도로 매워?
왜?
먹을 정도야?
응.
야, 내가 확 쏘는데? 음, 안 돼, 이거.
오빠 스낵면 저 파란, 오! Oh my god!
음.
그러더니 자기 퇴근한다고 이 불 좀 꺼달래.
<laughs> 아, 이거 등 이거?
이거 뭐?
어, 키는 법도 알려주고 끄는 법도 알려주시네? 그러면서 내일 아홉 시에 올 거, 아니다. 내일 고추 따야 되니까 열 시쯤 오겠다. 이러시고 가셨어.
아빠가 매울 정도로 나 지금 겁나 매운 거네.
아,
엄마도 매워. 엄마가 아빠보다 매운 것도 잘 먹거든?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염통이다.
진짜 불닭볶음면이다. <laughs>
엄마 내가 먹을 수 있는 거라면
어.
아빠도 처음 사봐서 이렇게 매운지 몰랐어.
얘, 얘 먹을 먹어본 거 나와.
소혜가 엄마 아빠 이거 점심에 다 먹지 않았냐.
어?
응? 진짜?
두, <laughs> 점심 저녁 두 그릇 싸왔어.
뭐?
아빠 입에 불나 지금. 어,
어.
저 선풍기는 왜 머리를 위로 했어?
벌레 꼬이지 말라고.
아까 사장님이 하나로마트 매점 시간도 알려줬어.
음.
마트 시간도.
몇 시?
저녁 일곱 시에 닫고 아침 아홉 시에 연대.
아, 일곱 시까지밖에 안 해? 저희 도저히 안 돼서 뜨거운 물 좀 부었어요. <laughs> 어, 이거 좀 물 좀 부었더니 좀 먹을만하다 이제.
난 포기. 아까?
아.
갑자기 탕이 됐네?
<laughs>
<laughs>
이제 육아휴가 끝나고 주말에 또 캠핑 다니면 이 맛을 어떻게 잊니?
그만.
<laughs>
왜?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나 도저히 매워서 못 살겠어. 이거 먹자.
나 이거 아까 이거 먹고 먹으려고 샀던 거였거든.
아, 이거?
응. 이런 볶음 먹고 나서 그런 거 먹으면 맛있거든. 소혜야! 엄마가 이거 하나 줄게, 와봐.
어, 이거 아까 전에 사다가 냉동고에 넣어놔가지고 시원합니다, 지금.
나 밥 먹고 있는데?
아, 밥 먹고 있어?
이거 하나 먹어.
어우, 차갑다.
맛있어?
음.
동생도 먹을 수 있으면 하나 갖다 주지.
어.
먹어도 돼, 동생 먹어도 되는지 물어봐, 한번, 이모한테. 어, 화날 것 같아.
어.
내 옆에 오지 마.
꼬물이 나한테 주라니까.
됐어, 편하게 먹어.
내가 불편해. <laughs>
얘 당신한테 가면 깰까봐.
어, 이거 먹으니까 그래도 입술 매운 거 좀 괜찮다.
내 거 남기는 거야?
어. 어, 그래도 그거 먹었더니 좀 진정됐다.
더러운 거 보여줄까?
뭐. 동생이랑 왔어?
어, 좀 구경하러 왔고.
왜 동생이랑 같이 공부하게?
아니, 그게, 나 이거, 이거 삼 학년 거야.
<laughs> 동생은 아직 잘 몰라.
그렇지, 유치원생이야.
아, 소혜가 숙제하는 거 같이 봐주는 거야?
어.
공부하다 말고 동생이 우리 텐트에서 공부하자 그러니까 또 쫄랑쫄랑 뛰어가네. <laughs> 아유, 웃기다. 애들이 캠핑장 오고 이렇게 밖에 나오면 사교성이 더 좋아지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렇게 요 대형 팬 있잖아요. 대형 팬을 요 위쪽으로 쏘고요. 라이트를 노란불로 바꿔놓고 좀 밝기를 조금만 줄여놓으면 하루살이가 안 낍니다. 뭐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여름밤인데 하루살이가 달려들지 못합니다. 뭐 당연히 뭐 한두 마리 정도는 있겠지만 막 정말 막 밥 먹으면서 뚝뚝 떨어지는 그런 상황은 겪지 않을 것 같아요. 대형 팬을 하나 더 사야겠어. 저희 이제 정리 다 마치고 자러 다 들어갔습니다. 새벽에 이슬 맞을 것 같아가지고 해먹이랑 우리 꼬물이 전용 텐트랑 다 여기 타프 아래로 넣었어요. 꼬물이도 지금 잠들었어요. 캠핑 나오면 어째 집에서보다 더 빨리 잠드는 것 같아. 야외 체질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밤은 유난히 좀 더 시원한 것 같네요. 아이고, 저도 이제 자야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뵐게요.
안녕하세요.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해가 저쪽에서 뜨네요. 저쪽에서. 그래서 오전에는 여기가 이제 싹 다 그늘이네요. 오후에는 이쪽이 그늘이고 오전에는 이쪽이 그늘이고. 아, 이제 알겠네. 아, 리뷰 찍느라고 저 통나무 안에 들어가 봤더니 엄청 시원하더라고. 확실히 통나무가 시원해. 그리고 편백나무인지 뭔지 아무튼 향, 그 나무 향 있죠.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후문입니다. 후문. 짠. 그래서 뭐 만약에 여기 C구역 요 뒤쪽으로 잡으신 분들은 여기 후문으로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저쪽 정문에서 그냥 쭉 직진해서 요렇게 오시면 여기 이렇게 후문이 있거든요. 갖고 C구역 요, 요 뒤쪽에 폴딩 트레일러 예약하신 분들은 이 뒤쪽으로 오셔서 트레일러로 연결해도 될 것 같아요. 서바이벌, 사륜 바이크, 페인트 사격, 깡통 기차, <laughs> 방갈로. 에어컨이 있어서 여름에는 <laughs> 통발 넣어놨으면 엄청 많이 잡혔을 것 같아. 어이구, 나오셨어요? 씻으러 나오셨어?
아니, 바보짓해서 데리고 나왔어.
왜?
얼굴에 벌레 그 집게 달린 조그만한 벌레 알아?
어, 어.
그게 얼굴에서 간질간질하니까 좋아갖고 실실 웃고 있더라. 그래갖고 그거 떼려고 손으로 쿵 쳤더니 울어.
기분 좋아. 아이고, 무서워. 어이구, 좋아.
아침에 기분이 좋아요.
아이고, 기분 좋아. 응가 싸셨어요?
아직 안 샀어요.
<laughs> 기분 좋은데? 어이구, 좋아. 진짜 캠퍼 다 됐네.
아이스 콘플레이크 먹는 거야, 오늘은?
얼었어요, 얼었어, 냉동고. <laughs>
소리 들어봐.
와, 이거 되게 맛있어.
뭐가?
오븐에 구운 도넛.
이거 소연이 먹이라고 고모가 준 건데. 아니, 소혜 먹이라고.
<laughs> 야, 얼음 봐.
맛있다.
음.
음, 부드러워.
엄마 방금 끼고 온 거 아니었어?
꼬물아. <laughs> 방금 방귀 소리가 어마어마했는데?
세상 편해졌어 또. 아침부터 힘든데 안 나왔는데.
<laughs> 웃는 것 봐. 지금 저희 이제 정리 시작하는데요. 정리 잘 하라고 우리 꼬물이 잠들었습니다. 저희 이제 정리 다 마치고요. 트레일러도 차량에 연결했습니다. 여기 가평에 있는 사계절 캠핑장에서 일 박 이 일 동안 여름 캠핑 재밌게 즐기고 갑니다. 와, 오늘 하루도 그냥 햇빛이 장난 아니네요. 그래도 여기는 오전 오후로 나눠가지고 그늘이 져가지고 다른 때보다는 조금 시원하게 캠핑을 즐겼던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꼬물이는 아직 누워 있어요. 저 이제 꼬물이만 차에 태워갖고 이제 정리해서 가겠습니다. 저희는 또 이만 돌아가 보고요. 또 다음 캠핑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뿅.